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목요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시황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둘 다 이제 이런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비트코인도 이렇게 움직이고 이더리움도 이런 상승 채널 안에서 이제 갇혀 있는 상태고, 어, 비트코인 먼저 보면 일단은 이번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이런 대하락 추세선 육만 구천부터 내려온 이런 하락 추세 라인을 돌파를 해줬어요. 어, 돌파를 해줬는데, 어, 이제 제가 숏을 아직까지는 보고 있지만, 어, 마지노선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보라 라인, 보라색 이제 추세 라인과 그리고 이런 사-, 어, 이런 상승 채널의 상단, 이 라인이 뚫리는 시점을 이제 어느 정도, 어, 상승, 단기 상승장으로의 추세 전환이 되었구나라고 이제 판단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포지션을 잡는다면 이제 아마, 어, 손절 같은 경우에 이만 천 언저리를 잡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 과정에서 이제 <clears throat> 저는 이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숏 포지션을 보려고 하는데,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의 나비 패턴을 보고 있어요. 나비 패턴을 보고 있고, 어, 마-, 이제 봉마감 같은 경우에 칠팔육 아래에서 해줬기 때문에 이제 디크랩보단, 어, 나비 패턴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면 일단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 위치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이런 보라색 하락, 하삭, 하락 추세선과, 어, 채널의 상단까지도 터치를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그래서 봉 마감을 보면서 이제 숏 포지션을 잡을 예정이고요. 어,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라인에서 맞고, 이런 라인에서 만약에 맞고 나서 다시 한번 이런 대하락 추세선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이렇게 오른 것을 하나의 트랩으로 보고, 어, 아래로 세게 꽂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 이제 상승 관점으로는 이 라인을 깨고 올라가게 된다면 이제 저는 숏 포지션을 잡지 않을 예정이에요. 당분간은. 어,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를 보면 이제 제가 저번에 이제 이 위치에서 이제 숏 포지션을 들어갔었죠. 어, 천삼백십칠과 그리고 이 위치와 이제 천삼백삼십구에서 들어갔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평단이 천삼백이십팔쯤에서 이제 그거 됐어요. 평단 형성이 됐고, 어제 이제 손절가 이제 이 고점을 높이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내려와 줘서 이제 본절가에서, 본절가 근처에서 약 손절로 진행을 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뭐 손절, 약 손절을 하고 나서 이제, 이제 이런 고점을 넘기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이런 게 리스크 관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하방을 아직까지 보고 나서 손절을 하지 않았다면 이제 이런 위치까지 손절을 맞게 되는 것이겠죠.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두 개의 패턴이 있어요. 어, 이런 나비 패턴과 그리고 여기서 이제 D크랩 패턴을 볼 수 있고, 이 D크랩 패턴 같은 경우를 보면 이제 얘는 일 점 육일팔을 쓰는 것보다 일 점 구영일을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위치와 겹쳐진 라인, 이 두 개의 패턴을 보고 이제 숏 포지션을 잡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제 얘 같은 경우에도 비트가 이만 천을 뚫어서, 어, 올라가게 된다면 얘도 이제 숏 포지션을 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라인이 아마 마지노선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 라인은 또한 이런 이제 <clears throat> 매물대가 겹쳐있는 라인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숏 포지션을 마지막으로 진입을 해보고 만약에 반전의 형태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이제 우리는 올라가게 된다면 눌림의 롱을 보는 형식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어, 그래서 이 부분도 만약에 올라올 시에, 어, 이제 뭐 캔들 마감이나, 어, 반전 근거들을, 어, 조합해서 이제 숏 포지션을 들어갈 예정이고, 파동 관점으로 보게 되면 아직까지도 이제 저는 이렇게 Y 파동으로 떨어지면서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아직 안 나왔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방금 말씀드린, 어, 비트 이만 천을 올라가게 된다면 이 관점은 아예 이제 폐기를 시킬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폐기를 시킬 것 같고, 음, 그래서 이 위치를 이제 하나의 더블유엑스와이로 보면, 어, 이제 에이비씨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에이비씨로 올라가면서 이런 위치에서, 어, 숏 포지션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음, divergence 말씀드리려는데, divergence를 보면 이제 한 시간 봉에서는 아직까지는 걸려 있는데, 비트 divergence, 잠시만요. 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올라오더라도 이 위로, 이런 위치까지 올라오게 되면, 이런 위치까지 올라오게 되면 아무래도 다 이제 하락 divergence가 이제 걸릴 확률이 높아 보여요. 어, 조금 더 올라와서 얘도, 어, 이런 칠십을 넘겨 살짝 넘긴 다음에 이탈하면 또 이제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금 살짝만 더 올라와 주면 좋겠네요. 어, 숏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이제 근거도 많이 생기고 이 위치까지 오면 어, 그렇게 이제 보고, 만약에 이제, 어, 또 다른 패턴들은 많아요. 뭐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 이제 D크랩 패턴도 나올 수 있고요.
뭐 이런 위치에서 디크랩 패턴도 나올 수 있고 이만 천오백에서 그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또 이제 다른 패턴이 나오고 이렇게 잡으면 또 이제 배트 패턴이 나오겠죠. 팔팔육 이런 위치까지 나올 수 있지만 어, 이런 위치에서 반전을 맞는 것은 아마 반전을 맞더라도 이렇게 어, 올라가는 파동이 되지 않을까, 한번 지지를 받고 나서 올라가는 파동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크게 내려가기 위해서는 이런 라인에서 저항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또 다른 움직임이 나오면 <clears throat> 말씀드릴게요. 어, 영상으로는 이제 뭐 전달해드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이제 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